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시절인연 곡을 만든 작곡팀이 이찬원에게 신곡을 작곡해준다는 일이 노출된다. 작곡 도중 포기한다고? 이는 이찬원 신곡 런칭 지연의 원인이라고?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기자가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시절인연 곡을 만든 작곡팀이 이찬원과 같이 녹음실에 등장했습니다. 그들이 이찬원 신곡을 작곡해준다는 소식 돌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소식통에 따르면 시절인연 작곡팀은 미스트롯이 멤버과 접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찬원 신곡 런칭 지연되는 원인인 것 같다고 여겨집니다. 새로운 정보 취재하고 여러분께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이찬원의 생애 첫 OST인 꼰대인턴 OST 파트2 시절인연이 1주년을 맞이했다. 이에 이찬원 팬클럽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다. 시절인연은 모든 인연은 오고 가는 때가 있다라는 불교 용어이다. 이는 사람이 떠나가고 친구가 멀어진다고 슬퍼할 필요 없으며 언젠가 새로운 시절 인연이 찾아온다는 인생의 메시지를 잘 담고 있는 노래이다. 이 노래는 전주의 고급스러운 바이올린 선율과 이어지는 담백한 보컬이 가사의 의미를 더욱더 잘 전달하여 큰 사랑을 받았다. 이 곡은 인기에 힘입어 다양한 버전으로 영상화되어 있다. 네이버 TV 시절인연 공식 MV 123 9만, 유튜브 녹음실 라이브 버전 174만, 유튜브 사랑의 콜센타 클린 버전 207 4만, 유튜브 미스터트롯 콘서트 버전 270 9만, 유튜브 시절인연 공식 MV 110만, 유튜브 딩고뮤직 세로라이브 168 4만 등 100만 조회수가 넘은 영상들이 많다. 이들의 조회수를 모두 합하면 1000만 조회수가 넘어간다. 이 노래는 다른 가수들이 커버하기도 해 눈길을 끌었다. 지난 특히 5월 20일에는 대선배인 주병선이 커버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 많은 관심을 받았다. 주병선은 이찬원의 시절인연 노래를 커버하기에 앞서 시절인연은 부르면 부를수록 우리의 인생을 표현한 곡이고 불교의 정신에도 부합한다. 불교방송 DJ를 보면서 일주일에 몇 번씩은 청취자들에게 들려줬던 기억이 난다라고 밝히기도 했다. 미스터트롯을 시작으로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플레이리스트, 과요청 백전 등에서 넘치는 예능감으로 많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찬원. 그의 행보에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다.